자, 그럼 저희 시민 한 분이 지금 연결이 돼 있다고 합니다. 좀 이른 새벽인데 어, 제 취재 기자가 미치지 못하는 곳에 시민이 현장 상황을 알려주셨습니다. 자, 전화 연결되어 있는데요. 경남 통영시의 최미순 시민 연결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예, 아, 이른 아침 고맙습니다.
네.
예, 자, 지금 계시는 곳이 통영이죠?
네네.
예, 어, 지금 제보 영상도 하나 보내주셨는데 지금 상황이 어떻죠?
예, 예.
좀 설명을 해주시겠습니까?
아, 그 영, 동영상에 여섯 시 이십이 분에 촬영한 건데, 그 순간 물이 이 분 간격으로 좀 들어온 거거든요.
예,
집중호우가 쏟아져가지고, 그 온방이하고 화장실 부하고 들어, 지금 보이시죠?
예,
들었는데, 어찌할, 그게 안 됐습니다. 순간. 대, 대피도 못하고 물이 들어오니까 애기들도 자고 있었고, 방에.
예,
지금, 지금 부하가 다 잠겼죠.
예,
그 계속 물이 계속 해안가다 보니까 약간 저지되거든요.
예,
계속 물이 범람을 하니까 도망도 못 가고 지금 그런 상황이 된 상황이었습니다.
예, 아, 지금 피해를 겪으셔서 참 좀 힘든 상황이신데, 지금 시간상 새, 어, 오늘 어제 어, 여섯 시 이십이 분이면 지금은 물이 다 빠진 상황입니까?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물은 다 빠졌고 지금 대형 청소를 했는데 그 안에 지금 황토물 그대로 장판에서 다 깔려있고 애기 침대랑 그 집 밑에 다 아직 물이 그대로 있거든요.
예. 자, 그러면 지금 집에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상황이신데 지금 어, 어, 계속 집에 계십니까?
집에, 집에 지금 밖에 순간 돌풍이 너무 부니까 밖에도 못 나가고, 예.
아니면? 예. 예.
또 비가 온다니까 못 나가고 집에 지금 계속 앉아있는 상태입니다. 잠도 못 자고.
아, 지금 새벽까지 잠을 못 주무고 계시네요.
예, 불안했어요.
지금, 예, 예.
예, 불안했어요.
아, 혹시 그 주변에 대피소는 없습니까?
예, 대피소 없습니다.
아, 혹시, 예.
일일구에 연락을 했니까 처음엔 전화를 안 받아서 행복한테 도움을 요청했는데 일일구 열두 시에서 오셨던데 너무 지금 상황이 우리 집 말고 딴 데도 너무 급박한 상황이 돼가지고 그 인원도 모자라 해가지고 그 모자란 다시 해가지고 그냥 또, 또 피해가 있으시면 연락 주시라고 하셨습니다.
예. 예. 혹시, 예. 혹시 그 최미순 어, 님 말고도 주변에 혹시 똑같이 피해를 입으신 분들이 많이 있습니까?
예, 예, 제 옆집도 있는데 제가 밖을 못 나가니까 지금 현재 상황에서.
예.
예, 지나가신 분 아저씨들이 자기 집도 집에 물이 침수했다고 하시더라고요.
어, 지금 통영시에 어, 전화는 시도를 했지만 통영시가 연락이 안 된다 이런 말씀이시죠?
네네. 저, 아, 저 시청에서 오셨다고 하셨는데요.
어, 예.
예, 저 지자체에서 오셨다고 하셨는데, 우리 집 행보하고 저 아들들하고 임시 방편으로 집은 대강 정리를 해, 하고 난 뒤에 오셨더라고요.
예.
네네. 저 물 다 빼고 난 뒤에.
그러니까 집 앞에 배수가 있는데 그 역류하고 물이 들어오고 그러니까 어떻게 할 방법이 없었습니다. 순간 이 분 간격으로 물이 차 들어오기 때문에.
자, 지금 계신 곳이, 예, 정확히 통영시 주소를 좀 비슷하게 면까지 알려주시겠습니까?
저기 이 분 간, 예. 예, 통영시 박효작길입니다.
아, 이쪽 지역에 지금 침수가 많다고 하니까 혹시 이 방송을 보시는, 예, 예, 아, 재난 상황실에서 혹시 이 방송을 보신다면 이쪽 지역에 침수가 좀 많다고 합니다.
예, 윤희상 공원입니다. 있습니다. 예.
아, 시민분들 지금 상황이 좋지 않으니까 아, 빠른 좀 조치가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예, 예, 예. 예, 예.
자, 그럼 질문을 좀 하나 더 드리겠습니다. 혹시 다치시지는 않으셨죠?
예, 네. 다쳤습니다.
예,
그 물 배수구, 저거 물이 너무 내려오니까 배수구를 집 안에 있는 하수구 그 물 안에 그 이물질 다 제거한다고 빼는데 그 상황에서 이제 부엌문을 머리에 다쳤고, 예, 머리를 다쳤고, 문이 갑자기 칵 닫히는 바람에 그리고 그 흙탕물에 미끄러져가지고 허리도 삐끗했고 다리도 다쳤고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예.
그래 구급대원 오셨을 때 제가 말씀드렸거든요.
아, 예.
심하면 병원에 다시 가겠다고. 근데 지금 다시, 다시 포가 다시 쏟아진다니까 가지도 지금 못할 상황이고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예, 일단 지금 비가 더 올 수도 있으니까 아, 외부로 나가지 마시고 지금 아, 지자체에서 좀 빨리 도움을 기다려야 되는 상황이니까요.
예, 예.
조금만 기다리시다가 좀 도움을 좀 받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예, 예. 네, 감사합니다.
예, 이른 아침 좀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네.
자, 경남 통영시의 주택 피해를 입은 최미순 시민을 연결해서 현장 상황이 어떤지 알아봤습니다.